같은 선수가 그리, 그리워요. 저는 뭐 조나탄 그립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이 산토스가 박스 안에서만큼은 최고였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타격감이. 신장은 작았지만 우리들에게 진짜 다 주고 갔죠. 저는 아직도 아, 십칠 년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마 산토스 마지막 시즌에 이제 저희가 전주 원정 가가지고 그때 산토스 그 골을 잊을 수 없습니다.
굉장히 승점이 같지 않습니까?
예.
그렇지만 다득점에서 오!
슛 슈팅 골! 원더골 산토스!
완벽하게 또 피날레를 또 산토스 선수가 이렇게 장식을 해주네요.
예. 아, 정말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.
아, 서정원 감독의 또 용병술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, 아, 정말 굉장한 슈팅이 나왔습니다.
산토스. 네. 예.
그 골로 인해서 수원이 아챔을 진출했었죠. 잊을 수 없는 레전드입니다. 네.